쿠폰에 막 일, 이십 원 그런 걸로 돈 못 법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 아줌마입니다. 어, 오늘은 마린보이님하고 돈을 불리는 사람과 돈을 불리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보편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마린보이입니다. 네. 네. 음. 네네. 좋죠?
돈 불리는 사람과 불리지 못하는 사람의 어떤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해요.
어, 그렇죠.
근데 이제 보통 또 우리 일반 보통 사람들은 쿠폰, 어, 포인트, 어, 그거를 어떻게 적립하겠다고 뭐 마트 같은 데 가서 줄을 이렇게 뭐 같이 서가 있다든지 그런데 되게 집착을 해야 되나?
아, 쿠폰? 음. 포인트.
그걸 막,
어, 집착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활용하는 건 좋지만 시간을 너무 많이 들여서 거기에 집착을 하게 되면요, 전 그 시간에 돈 버는 궁리를 하시고 실행을 하시는 게 훨씬 낫다고 보거든요.
어, 응, 어.
네.
정말 맞는 말씀입니다.
음.
제가 교육받으러 다녔을 때 그랬었거든요. 많은 사람들이 그 쓸데없는 십 원, 이십 원, 일 원, 이 원 붙는 포인트나 쿠폰에 의해 가지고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는데 그 시간에 돈 버는 방법을 찾으라고 했거든요.
네. 음, 맞아요.
음,
그러니까 작은 물에서 놀지 말고 좀 크게 생각하고 큰 물에서 노셔야 돼요. 포인트, 쿠폰 그런 거 말고 내가 직접적으로 돈을 버는 행위를 한번 해, 해보십시오.
음, 음,
여러분이 살면서 직장 아니면 내가 주부다, 어, 가정일 이외에 돈 버는 행위를 해봤습니까?
음, 음.
라고 물어보면 거의 다가 안 해봤거든요.
네.
해보시라고.
예.
자, 다만 예를 들면 블로그 같은데 글이라도 쭉 올리고, 그래서 그 블로그에 사람들이 모이면 내가 강의를 한다든지 약간 판매도 한번 해보세요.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노력 시도라도 한번 해보십시오.
예.
근데 그거 안 하고 그냥 막, 어, 막 그냥 집에서, 어, 그냥 막 노는 거지.
네. 예.
아, 놀고 아니면 쿠폰에 막 일, 이십 원 그런 걸로 돈 못 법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네, 이런 얘기 우리 보편적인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
네네.
뭐 부지런해야 된다, 뭐 배워야 된다, 뭐 투자를 잘해야 된다, 리스크 없는 거, 뭐 또 돈 버는 사람을 찾아가라든지 이런 얘기 많이 듣는 건 사실이거든요.
음. 막 그렇죠.
그런데 돈을 불리지 않는 사람, 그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나쁘다.
나쁘다. 답답해 미치겠다.
어, 저는 그냥 나쁘다라고 제가 말을 드릴게요.
음, 답답해.
단도직입적으로. 요, 요즘은, 어, 그냥 돈을 불리려고 노력하지 않는 건 도태되고요. 나중에 뭐 우리 국민연금 받고 뭐 이렇게 살면 되지라고 하는데 나중에 그거 다 고갈될지 누가 압니까?
예.
나의 미래 보장, 국민연금 받아봐야 몸 하나 아프면 어떻게 됩니까?
예. 예. 진짜. 예.
모자라죠. 돈이 모자라잖아요.
네.
누구나 다 알잖아요.
네.
그런데 돈을 불리는 방법, 자본주의 세상에서 어떤 이익을, 내 어떤 자산을 불리는 것을 노력하지 않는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나쁘다!
나쁘다.
맴매할 거야.
음, 맴매.
음.
<laughs> 공랑건설.
아, 저는 다른 사람들이 뭐 이야기하면 그냥 별 생각 없이 이야기하다, 아, 이 방법을 조금 응용하면은 또 어떤 식으로 돈을 벌 수 있겠구나.
음, 음.
근데 이게 돈에 막 큰 욕심이 있다기보다는 내가 어떤 행위를 해서 돈을 번다는 그 자체가 재밌어요.
음.
네.
재밌어요.
어, 그런 게 성취감인데 돈을 번다.
성취감이잖아. 예, 예, 예.
어떤 결과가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거든요.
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말은 표현을 잘 안 하시지만은 돈 버는 재미만큼 큰 재미가 없다고들 얘기를 하시거든요.
저는 옛날에 몰랐거든요.
예.
아, 이거 벌려고 노력하고 벌어 벌어보니까 재밌더라고요.
자리테는 새로워. 돈 버는 게 최고야.
어떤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
그럼요.
야, 니 그렇게 돈 벌다가 나중에 아파서 죽으면 저는 그 돈도 어쩔 건데?
죽으면 <laughs> 누구 좋은 일 시키란데.
어, 누구 좋은 일을 시키라고. 그럼 내 애를 좋은 일 시키면 되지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그냥 취미생활로 즐거운 걸 하고 있는 거예요.
그렇죠. 음. 그래.
힘든 게 아니라.
네, 네, 네.
물론 과정이 힘든 부분이 있지만 이 자체가 상당히 즐겁고, 내 애들 돈 많이 남아가지고 편안하고, 우리 와이프 뭐 내가 빨리 죽으면 우리 와이프 뭐 새, 뭐 새 시집 가고 어, 결혼하면 하고 뭐 좋은 거지 뭐.
네. 편안하게. 음, 뭐, 편안하게. <laughs> 결혼하면 다 하고. <laughs>
난 죽었는데 없는데.
다음 시간에는 돈을 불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, 그렇지.
이제 실제적으로 돈을 어떻게 불리는지. 음.
돈을 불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네.
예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네.